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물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분들이라면 좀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소프트웨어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료 광고 영상이 아니라 제가 그 Reblum 회사랑 Affiliate partner로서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제가 한 달 정도 지금 사용한 그런 소감을 간단히 말씀드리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히 화면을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입니다. 그럼 함께 시청해 보시죠. 제 주변에서 라이카나 핫셀을 구매하신 다음에 지인들 사진을 여행이나 뭐 이렇게 같이 떠나셔가지고 지인들 인물 사진을 찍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선물해 주니까 너무 재밌다, 사진 생활이 너무 즐겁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분들 나름대로의 고민이 또 있습니다. 좋은 카메라로 찍어줬는데 어떤 분들은, 특히 이제 여성분들은 내 피부가 왜 이렇게 거칠게 나왔느냐, 너무 사실적으로 나왔다 라고 해서 사진 선물을 이제 싫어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인공지능으로 요새 보정하는 소프트웨어들이 많이 있죠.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를 사용해 봤더니 너무 과하게 보정을 해서 조금 약간 이게 사람의 피부인지 고무인지 잘 모를 정도로 보정이 된 사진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옛날처럼 돌아갈까 하면 또 싫어할 것 같고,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laughs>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한 딱 맞춤형 솔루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실 전문가에게도 도움이 되겠지만 완전 사진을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도 너무나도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솔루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blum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Choose Multiple Images 버튼을 클릭해서 내가 선택하고 싶은 그런 이미지들을, 보정하고 싶은 이미지들을 다수로 선택합니다. 저는 미리 이 모델 사진들을 라이트룸에서 초벌 보정한 그런 상황입니다. 불러드려 볼까요? 네, 지금 4개의 파일을 불러드렸는데요.
Reblum에서 사용하는 방법은 크게 보정 옵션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내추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패션이죠. 그런데 이 모델분이 워낙 스킨이 좋아서 잘 차이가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내추럴을 보면은 피부에 이렇게 음영진 부분이 약간씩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패션을 선택하면 약간이라도 음영진 부분까지 화사하게 보정을 하면서 피부의 질감은 뭉개지 않고 그대로 텍스처를 살려두는데요. 이런 부분이 Reblum 소프트웨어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이 배치 프로세싱이 이 프로그램을 제가 사용하는 이유인데요. 세이브 버튼을 눌러서 제가 저장하고 싶은 그 최종 타겟 폴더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제가 그냥 다른 일을 하고 있어도 이 소프트웨어가 알아서 이제 배치 프로세싱을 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선택한 옵션이 지금 패션인데요. 패션 사진들만, 패션 옵션으로 보정할 사진들만 모아서 배치 프로세싱을 하시면 됩니다. 최종 결과는 하나하나 검수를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늘 제가 희망하는 결과를 만들어 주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별도의 이제 검수 작업을 하지 않고도 그냥 이 결과물을 신뢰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다른 인공지능 보정 소프트웨어의 경우에는 이제 보정이 다 끝났는데요. 보통 다른 인공지능 소프트웨어의 경우에는 간혹 한 5% 정도는 오류가 발생하는데요. 그런 건 수작업으로 다시 리터칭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번거로웠는데 이 소프트웨어는 검수를 굉장히 많이 해봤지만 그런 사진이 아직까지 한 장도 나오지 않았다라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사용 방법 어떠신가요? 뭐 할 게 없죠. 굉장히 쉽죠. 아마 누구나 초보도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포토샵을 활용해서 리터칭을 하더라도 제 의뢰인 사진, 그러니까 상업 사진을 리터칭 작업을 하더라도 과하게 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의뢰인들에게 저는 원본의 비율은 바꾸지 않고 이제 피부의 잡티 정도만 리터칭해서 제공해 드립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걸 과하게 보정하는 건 오히려 쉽습니다. 피부의 텍스처를 살리면서 그런 부분을 일일이 작업하는 건 손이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텍스처를 아예 다 뭉개버리면 보이지 않을 것들인데 텍스처를 그대로 살리면서 보정하는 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고민하던 차에 이런 인공지능 솔루션들이 나와서 너무 좋았는데요. 앞서 인트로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일부 사진들은 너무 과하게 보정이 된 듯한 느낌이 들어서 조금 아쉬웠는데 Reblum 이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자연스럽게 보정이 돼서 제가 사용하는 고객을 위한 workflow에도 매일 daily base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많은 사진을 batch processing 하고 나서 일일이 사진 하나하나 검수를 하는데요. 이 사진을 검수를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얘는 검수를 할 필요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신뢰가 들더라고요. 특히 어떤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95% 이상은 좋지만 나머지 5%는 잡티를 제거하다가 입술을 뭐 이 위까지 이렇게 덮어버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눈이 이렇게 뚝 찢어졌다든지 인접한 잡티에 따라서 굉장히 괴이한 <laughs> 현상이 벌어지기도 하는데요. 이 Reblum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그런 경우가 발생한 적이 없었습니다. 지금 이제 한 달 넘게 제가 인물 사진을 이쪽으로 batch processing 하고 있는데 너무 만족스럽고요. 이것 때문에 제 의뢰인 사진 작업을 할 때 거의 리터칭 작업에 들어가는 시간이 소요되지 않을 정도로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Reblum 소프트웨어를 구매하시고자 한다라고 하면 제 description 영역에 할인할 수 있는 그런 링크를 제가 넣어 놨으니까요. 제가 Affiliate partner로서 할인 쿠폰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참고로 이제 쿠폰을 별도로 넣을 필요는 없고 링크로 들어가서 결제를 하시면 할인 혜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사진을 찍을 때 인물사진 여러분들이 많이 선물하실 걸로 생각하는데 이제 앞으로 선물하실 때 너무 오늘 피부 자연스럽게 나왔네, 카메라 너무 좋다, 이런 칭찬 받으시길 기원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